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네, 완연한 가을 날씨인데요. 추석이 지나고 농번기 시즌이 다가오면서 네, 컨테이너형 농막들이 상당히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주식회사 삼정컨테이너에 어, 새롭게 재방문해 드렸는데요. 주식회사 삼정컨테이너는 국내에서 가장 큰 컨테이너 전문 제조업체인데요. 이렇게 전시장에 다양한 농막들이 전시가 되고 있고요. 그 옆으로는 지금 고객한테 출고되기 위한 농막들이 지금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컨테이너형 농막 중에서는 다양하게 어, 전고가 높은 하이큐빅 모델과 일반형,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리뷰를 했었던 아, 육백이십만 원의 이중 우레탄 단열재를 이용해서 제작된 예, 모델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방문 드린 이유는 네, 끝에 있는 이 농막인데요. 아, 난방설비 및 화장실, 싱크대를 포함을 하면서 네, 깜짝 놀랄 가격 사백만 원대로 출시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고객 감사 이벤트로 이렇게 극초 가성비로 제작된 농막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사백만 원대로 가성비로 제작된 컨테이너형 농막에 대해서 과장님을 모시고 자세히 외관과 실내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정 컨테이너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추석이 지났는데 어떻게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
아우, 추석 너무 <laughs> 바쁘게 지내가지고, 예, 추석도 잘 보냈고, 아, 미니멀하우스 그때 저번 촬영 때문에 너무 많은 문의와 또 관심과 또 많이 또 구매를 해주셔서 풍요롭게 <laughs> 저희 삼정 컨테이너는 지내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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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네, 좌측 보면요, 어, 지금 출고 대기 모델이 엄청나게 많이 지금 예, 제작이 되고 있는데요.
예. <laughs> 어, 네, 아직도 계속 지금 주문이 들어가져 있는 상태고, 계속 이제 출고 이제 추석 이제 끝났으니까 연휴 끝나고 이제, 이제 받으실 모델들이 이제 다 이제 대기 중인 상태입니다, 지금.
네, 네, 네네. 이번에 육백이십만 원짜리 상당히 가성비형 모델이 지금 삼정 컨테이너에서 효자 상품으로 <laughs> 급부상을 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뒤에 보인 모델이 약간 또 레이아웃이 변경이 되었어요.
어, 이제 이거는 이제 따로 이제 소비자님이 주문을 또 이제 따로 해주신 모델이에요, 사실은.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이제 한번 이렇게도 이제 제작이 가능하니까 한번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실내 들어가서 어떻게 지금 변경이 되었는지 잠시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기존 모델은 뭐 대충 외관은 보셨으니까 네, 실내 들어가서 네, 여기가 네, 싱크대 주방 자리고요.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똑같습니다, 여기는. 네, 네.
똑같습니다. 화이트 색상으로.
화이트 색상으로 들어가고, 뭐 화장실도 똑같이 들어가는 거고.
네, 화장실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예.
네, 처음 보시는 분들 때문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예, 예, 예.
어, 삼십 리터 귀뚜라미 전기온수기, 네, 리빙 보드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여기에 어, 좌변기와 세면대, 네, 이렇게 풀 세팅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부가세 별도로 육백이십만 원.
네. 네.
<laughs> 상당히 가성비.
아, 네. <laughs> 맞습니다. 예, 예.
네네. 네, 반대편 보겠습니다.
네.
아, 여기에 이렇게 다락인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뭐 다락 개념이 이제 들어갔고, 이제 소비자님이 이제 위에서 이제 뭐 잠도 자고 짐도 올리고 싶다고 해서 따로 주문을 해주신 제품이에요, 사실은.
네. 아, 이렇게.
예. 예. 근데 저도 아, 이렇게 해도 뭐 해도 이제 어 괜찮겠다.
네. 어, 그러네요.
그래서 예, 예, 예.
네, 네, 네. 위에서 한 두 명 취침하시고, 밑에서도 한 두 명 취침하시고, 그럼 사 인이 취침이 하시고, 네, 여기 뭐 소파 하나 놓고 사시면 될 것 같고, 요즘 이제 지자체마다 상당히 까다로워졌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어, 그렇죠. 예. 네, 예. 뭐 그렇죠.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높이 규제, 그 다음에 뭐 박공형 안 되고, 네, 딱 컨테이너만 되는 지자체가 많아졌기 때문에,
네, 뭐 많이 그러고 있는 추세죠, 아직은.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육백이십만 원에 뭐 난방 설비까지 다 들어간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바닥 난방 어떻게 돼 있을까요?
바닥 난방은 똑같이 육백이십만 원 그때 저번 제 모델처럼 온돌 판넬 들어가진 거고요.
네, 네,
다만 그냥 그 소비자님이 이제 미닫이문하고 이제 좀 창문 변경, 여기 침상 겸 뭐 이제 다락 이게 이제 추가가 된 거죠, 사실은.
네,
네.
네, 네, 네. 대창이 추가가 된 옵션으로 이렇게 추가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육백이십만 원짜리가 상당히 지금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자, 그러면 기존에 보여주셨던 육백이십만 원짜리 그것도 한번 보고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예. 네.
그 샘플이 있나요?
예, 예, 예. 어, 샘플 바로 예, 옆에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럼 한번 그거 보겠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옆에 바로 있네요.
네, 예.
네, 대창이 아니고 기본형으로 중창에 이중창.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칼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네, 칼라 이 색상은 뭐 원하는 색상으로 가능한 거죠.
가능한데 이제 이 색상은 저희 이제 고유 색상이고, 예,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인 뭐, 뭐 밝은 색이든 뭐 어두운 색이든 그거는 이제 추가 금액은 들어가세요.
아, 고유 색상. 아, 네.
예.
네, 옐로우 색상도 가능하고요.
가능합니다.
<laughs> 네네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한번 실내.
네.
네, 기본 지난번 본 거랑 동일할 겁니다.
실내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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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일합니다.
네, 네.
예.
여기에 싱크대와 네, 화장실을 좀 전에 본 거 모델 동일하고요.
네, 예.
이렇게 다락이 좀 전에 만들어 주셨는데, 이거는 통으로, 네, 스탠다드용으로 제작이 된 부가세 별도로 육백이십만 원.
네, 예. 육백. 네, 예, 맞습니다.
네네, 육백이십만 원. 자, 과장님, 근데 깜짝 놀랄 가격으로 이번에 새롭게 제작이 된.
예. 네.
<laughs> 근데
그러니까 뭐 가성비라고 하긴 그렇고요.
예.
그냥 워낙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다 각자 소비자님들마다 이제 다 취향도 틀리고 원하시는 것도 틀린데, 그냥 화장실 싱크대만 이씨 옵션 없이 그냥 간단하게만 우리는 이제 필요하다라는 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했을 때는 이 정도 금액이 나옵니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고자, 예, 오늘은 저희가 예, 제품을 이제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 예. 네. 네네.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제품이죠.
네. 네, 예.
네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 과장님, 이 모델인가요?
네.
<laughs> 네네.
그죠?
네.
이거 일단 뭐 평소에든 뭐 길 가다가든 뭐 차 타고 지나가시든 보시면 이런 형태의 컨테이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네, 많이 봤습니다. 네.
가장 기본적인 형태죠, 사실은. 예, 뭐 색상도 기본 회색이고 뭐 모양도 똑같이 뭐, 뭐 중창, 대창 이런 거 없이 기본 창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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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부터 여쭤보겠습니다.
가격은 저희가 지금 온돌 판넬까지 포함해서 뭐 안에 뭐 화장실 싱크대도 이따 보시겠지만, 예, 예, 예.
네. 화장실과 싱크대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렇게 했을 땐 저희가 이제 온돌까지 해서 사백구십만 원.
사백구십만 원이요?
네.
<laughs> 사백구십만 원의 가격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아, 저희도 워낙 이제 뭐 저렴한 모델 출시가 돼 있는 삼정 컨테이너라고 이제 인식이 좀 돼 있으셔가지고 그것도 금액을 또 이제 저희가 비싸게나 이렇게는 안 되니까.
아, 예. 아,
예.
아, 정말 농막다운 농막을 출시를 하셨는데, 자, 그러면은 외관부터 자세히 보겠습니다.
네. 네.
크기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꼭 똑같이.
크기는 똑같이 이제 삼에 육 미터고 높이 이천육백.
그죠?
예, 일반 컨테이너.
이천육백에 삼 곱하기 육 사이즈.
예. 네, 맞습니다.
네. 출입문이 오른쪽에 있는데 왼쪽도 가능하고요.
아, 그렇죠. 그거는 뭐 땅 위치나 용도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뭐 문 변경, 뭐 창문 변경 다 가능하십니다.
예. 네. 그리고 밑에 어, 리프트 할 수 있도록, 네, 지게발이 들어갈 수 있는, 네, 그런 구성.
네. 네. 네.
오른쪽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 농막처럼 여기 창문이 두 개가 다 나 있습니다.
어, 당연히 저 이제 화장실 싱크대 창은 당연히 딸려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어, 후드도 돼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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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네.
기본적인 갖출 거는 갖춘 거 제품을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laughs> 네네네.
예, 예.
네, 뒤 보겠습니다. 뒤에. 어, 여기 콘센트가 있는데요.
네, 예.
네. 어, 열선도 돼 있네요.
이거는 네, 예, 다 똑같이 돼 있습니다. 예.
아, 이 뭐 기본 완전히 스탠다드라고 하는데 들어갈 건 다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네.
<laughs>
네, 보겠습니다.
네.
중간 보면 여기 환기창, 네, 그 다음에 전기 인입 라인.
네. 네.
네, 요건 좀 설계 변경된다고 들었습니다.
어, 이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뭐 한, 농막의 한전용에 대한 그 전기 옵-, 매립 배관이나 이런 옵션들은 들어가져 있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기존에 뭐, 아, 이제 컨테이너를 교체를 하거나 아니면 뭐 쓰고 있는 전기가 있는데 갖다 놓으신 분들은 이제 바로 전기를 따다 쓰시면 되는데, 새로 뭐 전주를 설치를 하고 한전 계량기를 새로 설치하신 분들은 어, 매립 배관 비용 해가지고 한전용 전기 옵션 비용이 있어요.
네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네네네.
그 옵션에 따른 그 비용은 추가를 하셔서, 예, 뭐 이 금액, 뭐 아까 말씀드린 금액 플러스 뭐 이제 한 오십만 원 정도 이제 추가가 되실 거예요.
네. 네네.
예, 그, 예.
대부분 논과 밭에 한 전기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편안하게 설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예, 예. 네. 네.
농막다운 농막입니다.
네, 예.
깜짝 놀랄 가격, 부가세 별도로 사백구십만 원에 출시를 하셨는데요.
네.
자, 실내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예.
네네. 네. 아, 싱크대가 <laughs> 보이고 있습니다. 네, 싱크대.
예.
야, 싱크대를 설치해 주셨고 화이트 색상 하부장과 상부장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네, 엘이디 전기, 그 다음에 좌측에 기존에 육백이십만 원짜리하고 동일한 구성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화장실하고 싱크대는 똑같고요.
네.
다만 여기 이제 뭐 육백이십만 원짜리는 이제 불연보드라고 해서 조금 이제 옵션이 추가되신 거고, 여기는 이제 다 이제 일반적인 저희 컨테이너 많이 쓰이는 합판으로 이제 마감을 다 했습니다.
네. 컨테이너. 네, 기본 구성에 이렇게 화장실과 싱크대를 집어넣으셨는데 화장실이 작지가 않고요.
네.
네, 삼 곱하기 육 사이즈니까 이렇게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네, 기본 구성입니다.
네, 예. 네.
물론 뭐 단열은
기본 단열 이제, 이제 삼십 밀리미터 이제 단열재만 예, 만 들어가시고 이제 합판으로 마감을 하셨기 때문에 어 이것도 우레탄 폼이 싸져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 가격은 <laughs> 안 되기 때문에 예, 우레탄 폼은 빼고 일반적인 삼십 밀리미터 단열재와 이제 합판으로만 마감은 됐습니다.
예, 삼십 밀리미터 단열재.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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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그리고 난방 설비까지 되어 있는 전기 온돌 판넬에 장판 마감을 해서 약간 쌀쌀한 날씨, 요즘 쌀쌀해졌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쌀쌀한 날씨에 난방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여름에는 에어컨, 네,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예, 많이 이제 추워졌습니다. 예. 네, 예. 네, 예.
오른쪽과 네, 왼쪽에 창문 이렇게 나 있습니다.
네. 네.
네, 과장님 요즘 그 하이큐빅 모델도 많이 나가고 있죠?
뭐 하이큐빅 모델은 꾸준히 나가고 있고요.
네.
그 전에 이제 뭐 육백이십만 모델은 워낙 인기가 많았고 이제 많이 구매해 주셔서 예, 계속 이제 저희도 발전해 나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예.
예.
네, 하이큐빅 좀 발전됐나요?
조금 미세한 부분이긴 한데 예, 예, 조금씩은 틀려서 이제 조금 음, 네, 변경이 됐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변경이 됐나요? 아, 그러면은 하이큐빅 모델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온 김에 한번 하이큐빅 모델을 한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
네, 과장님, 아, 하이큐빅.
네.
네, 확실히 전고가 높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근데 많이 좋아하시고 어, 이렇게도 컨테이너가 높게 제작되는구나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직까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기본 옆에 있는 컨테이너보다 높이가 어느 정도 더 높는 거예요?
어, 기존 높이가 이천육백이면 이 하이큐빅은 삼천삼백오십, 오십 정도 나오시는 거죠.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다락이 포함이 됐죠.
다락이 이제 포함이 되죠, 될 수가 있는 거고.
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외관에 이 우레탄 도료를 이용해서 또 제작도 가능하죠.
네. 그렇죠. 우레탄 페인트도 가능하시고, 그건 이제 추가적인 금액이 이제 발생되실 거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오른쪽에 출입문, 왼쪽에 대창.
네. 네. 네.
대창 크기는 한 천팔백에 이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그 위에는 네, 외부 조명등. 네. 왼쪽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왼쪽 보면 네, 다락이 포함이 됐기 때문에 픽스창 들어갔네요.
네, 예.
네, 픽스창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뒤에 보면 네, 뒤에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는 기존에 제가 리뷰했었던 외관 디자인 뭐 비슷하긴 합니다.
네. 외관은 거의 똑, 실내가 조금씩 이제 달라진 거고요.
근데 실내가 좀 많이 바뀌었나요? 예.
예, 외관은 거의 똑같아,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실내 들어가서 네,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네, 과장님, 네, 하이큐빅 모델 들어왔는데요.
네. 네, 예.
네, 과장님 키가 상당히 크신데 어, 일 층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제가 뭐 키는 백팔십이 조금 넘는데, 예, 그래도 좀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낮거나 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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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번에는 주방에 상부장, 하부장의 외부 색상이 블랙 색상으로.
네. 네. 네, 이제 펄이 들어간 색상인데, 어, 저희가 거의 동일하게 이제 흰색 그 상, 상하부장을 썼어요.
네.
근데 좀 이따 보시겠지만 뭐 아트 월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맞추다 보니까 좀 고급스럽게 보이기 위해서 좀 색상도 뭐, 뭐 이런 색도 있고 이제 검정색도 있고 뭐 흰색도 있고 뭐 그레이 톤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예, 예, 가능합니다.
네. 네. 아, 네. 원하는 색상 원래 사실 가능합니다. <laughs> 네네네.
예, 예.
Black and white로 이번에는 초점을 맞추신 것 같고요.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이렇게 둘레 보면은 이런 건 어떤 재질이죠?
이건 이제 불연보드제.
불연보드제.
네, 네.
아, 일반 도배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중창에 미스창 포함한 네, 환기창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네, 인조 대리석. 네, 네, 인조 대리석 되어 있고요.
맞습니다. 네.
좌측에는 화장실인데요.
네.
화장실은 리빙보드에 귀뚜라미 삼십 미터 전기온수기.
네.
요거는 오십 미터 가능할까요?
가능하고요. 이제 금액은 제가 조금 더 추가를 받고 오십 리터로 바뀌는 게 가능합니다.
네. 네, 가능하고요. 좌변기, 세면대, 네, 기존 네, 스탠다드형 화장실.
네.
그리고 좌측에 여기가 공간이 있습니다.
네, 예.
네, 여기에 아마 냉장고, 네, 냉장고나 뭐 식기세척기, 그 다음에 뭐 세탁기를 혹시 여기다 놓는다 그러면은 네네네, 가능하죠.
뭐 냉장고, 예. 네. 이제 배관을 따로 해서 이제 가능은 하죠. 예.
네. 아니면 화장실을 좀 더 이렇게 또 늘릴 수도 있을까요?
네. 어, 늘릴 수도 있어요. 예, 구조 변경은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에 생각하고 계셨던 뭐 소비자분들은 다 맞춰서 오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네네네. 네.
그래서 뭐 화장실이든 이거는 뭐 구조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네네. 가능합니다.
네.
가능하고요. 못 보던 게 오른쪽에 벽에 붙었습니다. <laughs> 이건 뭘까요?
아, 이거는 이제 많이들 뭐 이게 뭐, 아, 이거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그게 좀 있어서 이거는 이제 접이식 식탁이에요.
아. 예.
그냥 간단한 이제 접이식 식탁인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네. 펼쳐봐 주시죠. 네.
네.
이렇게 하면은, 예, 원터치로, 어, 접이식 식탁이 되어서 한 세 명 정도 앉아서 간단히.
네. 네, 예. 뭐, 뭐, 세, 세 분인데 뭐 두 분이서 그냥 단란하게 이제 뭐 식사를 딱 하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laughs> 네네네. 네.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네네. 반대편 보겠습니다.
네.
반대편 보면 요번에 또 달라진 부분이 어, 아트월로 네, 약간 진한 그레이 색상.
네. 네, 맞습니다. 예.
어, 아주 산뜻하게 제작이 되었는데요.
네, 예, 예.
네. 위에 보면 픽스창이 네, 되어 있고요.
네. 네.
요거는 픽스창은 좀 아래로 내릴 수도 있고, 네, 높일 수도 있고.
어, 그런 건 가능해요. 뭐, 식상을 좀 크게든 아니면 뭐 좀 더 낮게든 이런 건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오셔서 상담하시면서 말씀해 주시면 그대로 이제 제작이 가능하십니다.
네. 네. 난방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난방은 저희가 이제 온돌 판넬로 똑같이 들어갔지만, 어, 이게 그때는 저희가 항상 이제 모노룸 장판이 들어갔었어요.
네. 네네. 어, 예, 예.
예. 근데 요번에는 이제 강화마루로 시공을 했습니다.
아, 강화마루 들어갔습니까?
네.
아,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확실히 됐는데요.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네네네.
예.
그렇게 되어 있고, 네, 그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네, 이 목재도 또 달라진 것 같습니다.
네. 네, 원래는 기존 그냥 일반 목재로 해서 조금 색상도 좀 밝은 톤의 이제 계단과 이제 뭐 핸드레일이랑 했었는데, 요번에는 전체적으로 멀바우랑 이제 이런 마감 자체도 다 멀바우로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예. 네. 아, 멀바우로 이번에 마감이 되어서 블랙과 화이트, 그 다음에 이 목재 색상 세 가지 색상으로 해서 조금 더 네, 심플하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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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네, 과장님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어, 예, 예.
네네, 올라가서 네.
네, 올라가면 네, 과장님 키가 앉은 키가 크십니다.
네. 네.
<laughs> 네네네.
다리가 조금 짧아서.
아, 네네.
<laughs> 네.
이 다락은 어느 정도 크기가 어느 정도 될까요?
어, 다락은 높이는 한 천백 정도 되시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뭐 공간은 확실히 뭐 한 두 평 반 정도는 나오시니까.
두 평 반.
네.
아, 이 지금 하이큐빅도 삼 곱하기 육 사이즈인가요?
삼 곱하기 육입니다.
네.
네.
삼 곱하기 육 점 육 모델도 있죠.
육 점 육은 저 그때 한번 뭐 아마 촬영을 했을 거고, 예, 있습니다.
예. 네.
예.
네. 그래서 거실이 좀 넓어지는.
그렇죠. 거실이 좀 더 넓은 모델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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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거 모델은 약간 가격이 조금 더 나갈 수가 있고요.
네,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그리고 다락도 난방.
네.
네. 진행이 됐죠.
어, 난방이 이제 온돌 판넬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네.
대신 여기 다락, 요번 모델은 다락만은 이제 모노룸 장판으로 기존 모델과 똑같이 마감을 했습니다.
예. 네. 아, 똑같이. 네.
네.
진행이 됐고요. 자, 그러면 오늘 부가세 별도로 사백구십만 원, 난방, 싱크대, 화장실이 포함된 아주 극초 가성비 농막 가격은 이미 제가 여쭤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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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그리고 이 하이큐빅의 요 업그레이드 버전 이 모델 가격은 일 층에 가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네.
네네, 같이 내려가 보시죠. 네.
네.
I call you up, you knock on my window. White wine, the emptiness you leave on my pillow every time. It's like a stupid, toxic, wonderful game we play. What is this tasty sugar poison that we have made? Marmalade. You call me up, I'm already at your door. Somehow I haven't noticed the candles on the floor until now. It's like a stupid, toxic, wonderful game we play. What is this tasty sugar poison That we have made marmalade.
네, 이번에 이렇게 삼정 컨테이너에서 아주 극초 가성비로 제작된 부가세 별도로 사백구십만 원의 난방, 싱크대 화장실을 포함한 아 진짜 농막다운 농막을 개발하셨는데요.
네. 네, 예.
네, 이번에 하이큐빅 모델이 가격이 좀 변동 내지는 좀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가격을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예.
네.
어, 가격은 저희가 이제 천사백오십만 원 지금 책정이 되어 있고요.
예, 동일한 가격이네요.
예, 예. 뭐, 그 다음에 이제, 어, 열 분 한정해서, 어, 뭐, 이제 뭐, 접이식 식탁, 뭐, 밑에 강화마루, 그 다음에 뭐, 아트 월, 뭐, 멀바우 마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선착순 열 분에서 다 동일한 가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동일한 가격으로. 아, 추후에는 조금 더 인상될 것 같습니다.
뭐, 열 분이 끝나고 나면 이제 조금 이제 가격은 조금 인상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예.
네, 자재가 달라졌기 때문에 인상이 될 것 같고요.
네, 예. 네.
농번기가 시작이 되면서 추수, 예, 추석이 지났기 때문에 조금 더 컨테이너형의 가성비형 농막들을 좀 많이 찾으실 것 같고요.
네. 네, 예, 예. 네, 예, 예.
네, 그리고 삼정 컨테이너는 농막 사업부도 있지만 컨테이너를 좀 줄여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뭐 영상으로도 봤겠지만 저희는 이제 뭐 전국으로 해서 현장이라든지 뭐 농막도 하지만 숙소라든지 해서 뭐 제작을 하고 있는 업체였고요.
네. 네. 네.
뭐 이번에 미니멀 하우스를 통해서 많이 배우고 또 많이 아 이렇게도 찾으시구나도 알게 됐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 컨테이너형 농막, 이제 삼정 컨테이너가 선두주자로 아주 가성비로 출시를 한 이번에 깜짝 놀랄 가격 사백구십만 원 모델 잘 봤고요.
네. 네. 네.
다음에 새로운 모델이 개발이 되거나 추후에 다른 제품이 제작이 되면 다시 한번 삼정 컨테이너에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과장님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Deep and abiding liking for you is all I need. Until my heart gives in, I will do everything I can for you. You will grow up in the blink of an eye and move out and be on your own. But no matter what comes your way, I will stay right here beside you to catch you if you fall. Deep and abiding liking for you is all I need. Until my heart gives in, I will do everything I can for you.
A deep and abiding liking for you is all I need. Until my heart gives in, I will do everything I can for you.